현직 판사의 뇌물 의혹과 관련해 고위공직자범죄수사처가 오늘 전주지법을 압수수색했습니다. 공수처가 법원을 압수수색한 건 처음인데요. 앞서 판사 측은 직무와 무관한 일이라며 의혹을 부인했습니다. 첫 소식 안승길 기자입니다.
전주지법 소속 한 판사의 금품 수수 의혹이 경찰에 접수된 건 지난 4월. 고발장엔 해당 판사가 현금과 돌반지, 향수 등 370만 원가량의 금품을 받았다는 주장이 담겼습니다. 건넨 이로 지목된 건 판사와 고교 동문 사이인 지역 법무법인 소속 변호사였습니다. 수사 대상이 판사인 만큼 고위공직자범죄수사처가 사건을 넘겨받았고 오늘 특가법상 뇌물 등 혐의를 적용해 해당 판사의 법원 집무실과 집 등에 대한 압수수색에 나섰습니다. 공수처 출범 이래 법원을 압수수색한 건 처음으로 수사기관이 판사 집무실을 강제 수사하는 것도 이례적인 일입니다. 뇌물 공여 의혹을 받는 변호사의 사무실 등도 함께 압수수색했습니다.
집행 중이라 내부에 못 들어가게 돼 있으니까 말씀을 드릴 수가 없어서요.
고발인은 법무법인 측 사무실을 판사 아내의 음악 교습소 용도로 무상 제공했다는 의혹도 제기한 상황.
바이올린 소리는 몇 번 들은 적은 있어요. 악기 소리는. 근데 요새는 안 나더라고요. 이 안에는 좀 방음시설이 돼 있는 것 같던데.
해당 변호사는 취재진의 질문에 드릴 말씀이 없다고 답했고 전주지법도 별도로 밝힐 입장은 없다고 전했습니다. 지난 4월 의혹이 불거졌을 당시 해당 판사는 아내가 변호사의 자녀에게 악기 교습을 해주고 레슨비를 받은 것으로 재판과는 무관하다고 해명한 바 있습니다. 고발인은 두 사람 사이에 오간 금품이 업무와 관련성이 있다고 주장한 가운데 공수처 수사의 핵심도 배당 사건과 수임 관계 등을 토대로 한 직무 관련성 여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KBS News 안승길입니다.